자, 이거 간단히 맞춰보고, 자, 아, 하여튼 한 가지 물질로 이루어져 있으면 순물질이 맞죠? 음. 나는 균일 혼합물이다. 이렇게 고르게 섞여 있으면 균일 혼합물이다. 다는 불균일 혼합물이다. 고르지 않으면 불균일 혼합물이고, 우유는 불균일 혼합물이야. 불균일. 그러니까 이, 이건 한, 한 네 번을 <laughs> 이야기한 것 같은, 세 번 정도 이야기한 것 같나? 우유는 불균일 혼합물이에요. 니네 우유 먹을 때 약간 흔들어서 먹고 이러지 않아요? 어? 그런 게 이제 약간 가라앉는 애가 있어서 그런 거거든. 어? 네, 그럼 우유는 불균일 혼합물이야. 공기는 투명하고 잘 섞여 있어요. 응? 공기는 균일 혼합물이지. 응? 그러니까 이거 우유가 불균일 혼합물이라는 거를 외워야 돼. 알아야 돼. 어? 이제부터는 알아야 돼. 어? 산소는 뭔데? 산소는 그냥 산소만 있으니까 순물질이죠. 이산화탄소만 있으면 둘 다 뭐야? 둘 다 순물질이지. 순물질이야. 어? 혼합물 아니야. 답은 사 번. 그림 아까 거의 우리 푼 문제랑 거의 비슷하네요. 지금 보니까. 요거는 그냥 한 가지 원소로만 되어 있는 순물질이야. 어? 근데 수소나 산소는 한 가지 원소로만 되어 있는 순물질이에요. 수소만 있고 산소만 있고 이러면. 어? 그래서 이게 맞네요. 이게 맞네. 나는 요 물질만 있잖아. 요 물질만. 어? 그러니까 요 물질만 있으니까 이게, 이게 순물질이야, 혼합물이야? 요 물질만 있으니까 이게 순물질이죠? 어? 이거 혼합물 아니죠? 균일 혼합물 아닙니다. 다는 이 물질과 이 물질이 섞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균일 혼합물이고 얘는 균일 혼합물입니다. 이 둘은 순물질이긴 한데 차이점이 뭐냐면 이거는 한 가지 원소로만 되어 있고 얘는 두 가지 원소인데 하나의 결합을 해서 이런 걸 화합물이라고 하거든요. 화합물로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얘만 있으니까 순물질이야. 근데 이건 균일 혼합물이고 요거는 약간, 약간 좀 불균일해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거보다는, 그쵸? 이건 불균일 혼합물이죠.
그래서 다의 끓는 점, 어는 점 일정하다. 혼합물 끓는 점, 어는 점 일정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공기나 식초는 무슨 혼합물일까요? 어? 균일 혼합물이야. 균일 혼합물. 어? 그래서 균일 혼합물이니까 다 모형이에요. 다 모형. 요건 모를 수도 있는데 용액은 균일 혼합물이에요. 균일 혼합물. 이게 골고루 섞인 걸 용액이라고 하지 불균일 혼합물을 용액이라고 하진 않아 사실. 어? 골고루 섞여 있어서 균일 혼합물이에요. 어? 답은 일 번. 자, 철, 설탕, 물. 설탕 플러스 물이잖아. 어? 혼합물이지, 그쵸? 바닷물, 우유 혼합물. 산소, 바닷물 혼합물. 설탕물 혼합물. 에탄올은 순물질. 어? 이거 순물질. 이거 혼합물. 어? 에탄올과 산소는 혼합, 순물질이니까. 에탄올과 바닷물, 바닷물이 혼합물이잖아요. 바닷물 혼합물이죠, 그쵸? 에탄올 순물질이어도. 답은 사 번이죠. 물질의 특성. 온도 아니고, 아, 질량 아니에요. 질량, 무게 이런 거 아니야. 어? 물이 십 그램 있으면 물이고 백 그램 있으면 물이 아니야? 아니, 질량 특성 아니야. 부피 특성 아니고 밀도와 용해도는 특성이에요. 밀도는 빽빽한 정도고 용해도는 용해되는 정도야. 이건 이제 좀 구체적으로 배우겠지만 일단 이 둘이 특성이죠. 자, 물하고 소금물을 가열을 해. 온도가 일정하면 순물질 물이고, 끓기 시작한 후로 온도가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이게, 이게 소금물이고 혼합물이고 물이고, A는 물의 가열곡선이다. 아니고요. B는 양이 많아지면 끓는 점이 높아진다. 아니고, 양이 많아진다라고 뭐 이백 도씨에서 끓고 이런 거 아니야. 혼합물은 끓는 점이 일정하지 않다. 일정하지 않잖아 이게. 응? 그래프는 두 액체 물질 C와 D의 냉각 곡선을 나타내는 것이다. 뭐겠어, 뭐겠어. 순물질. 물이지, 물. 요거는 혼합물이고.
에, C와 D는 같은 물질 아니고요. 어느 점 같은 것도 아니고요. C는 어느 점 일정한 순물질이다. 순물, 어느 점 일정한 순물질이잖아. D는 어느 점은 액체 양에 비례한다. 뭐 그런 거는 아니고요. 그런 거 아니야. 두 액체가 물과 섞이면, 물과 소금물이라면 C는 소금물이고, 아니죠. C가 물이죠. 응? 순물질이니까 C가 물이죠. 자, 이게 아셔야 됩니다.